몸이 아프거나 하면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의사한테 맡깁니다. 교량이나 건물이나 터널 구조물들도 기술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설계, 시공, 유지관리 분야의 안전관리 기술을 접목시킴으로써 오래 장수명화된 사회로 거듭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안전하게 하는, 건강하게 하는 의사의 역할을 제가 도시 시설물을 대상으로 한다는 그 자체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최근에 연구해온 인공지능 기반의 디지털 건설 안전 혁신 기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얼마 전에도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분당의 정자교 붕괴 사고로 아까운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고가 왜 일어났을까요? 시설물도 인간처럼 노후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노후화가 되고요. 균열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노후화 정보를 항상 우리가 체크하고 대장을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유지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시설물은 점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전점검 결과 A등급 혹은 B등급 이러한 양호한 등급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붕괴 사고로 이루어지는 사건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정확한 노후화 정보, 즉 균열이 발생하면 균열의 위치라든가 균열의 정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대장으로 정리하고 잘 보관하고 장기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어야 되는데요. 기존에는 사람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육안으로 점검하는 육안 점검 결과를 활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하다 보니까 실수도 일어나고요. 정확한 데이터를 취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제한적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효율적인 정확한 유지관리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최근에는 영상기술이 개발이 되고 영상을 취득할 수 있는 드론이라든가 모바일 캠이라든가 이러한 영상 취득 기술이 매우 활성화되면서 현장에 직접 사람이 나가서 육안 점검을 하지 않더라도 영상을 취득해서 그 영상을 자동화된 판독을 함으로써 균열 대장까지 자동화된 프로세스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의 기술을 이용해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컴퓨터가 영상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균열의 위치와 정량화를 맵으로 그려주는 컴퓨터 비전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인공지능 기반의 영상 판독 기술 또는 균열 대장 작성 기술이 보다 정확한 노후화된 교량이나 건물이나 터널의 유지관리 기술에 활용이 되는 건데요. 이러한 기술을 노후화된 구조물에 활용을 진작 했다면 불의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이런 인공지능 기반의 건설안전 혁신 기술이 노후화된 시설물뿐 아니라 구조물을 실제 시공하는 시공 현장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요. 시공 현장에는 작업자들이 매우 많습니다. 작업자들이 시공 중 붕괴 사고 또는 추락 사고에 의해서 또 생명을 잃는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건설 현장에 인공지능 기반 안전 혁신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구현된 도면과 이미 정해진 프로세스대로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표준 작업 절차를 어긴다던가 아니면 작업할 때 반드시 착용해야 할 개인 보호 착용을 하지 않는다던가 이러한 이행 지침을 지키지 않아서 소중한 생명을 잃는 사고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건설 현장을 디지털 도면으로 전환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인공지능 기반의 건설안전 혁신 기술 중에 중요한 부분이 건설 현장을 디지털화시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건설 현장은 CCTV 영상을 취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CCTV 영상에는 작업자의 위치 정보, 그다음에 작업자의 개인 보호구 착용 정보, 그다음에 중차량들의 진출입 정보들이 모두 기록되게 됩니다. 이러한 기록된 영상을 디지털 도면화시키는 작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자 정보, 시설물 정보, 그리고 중차량 정보들이 디지털 도면으로 전환이 되면은 기존의 건설 도면과 융합됨으로써 디지털 건설 융합 정보를 궁극적으로 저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변화하는 작업자의 위치, 중차량의 위치, 구조물의 시공 정보들을 이 디지털 융합 맵에서 확인함으로써 관리자는 보다 효율적으로 안전관리를 할 수 있고요. 중간중간 발생하는 위험 정보를 인공지능이 분석하고 위험한 정보가 발생했을 때 보다 빠르고 신속하게 작업 관리자나 현장 관리자에게 알려줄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의 건설안전 혁신 기술로 저희가 시스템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컴퓨터 비전 정보를 레퍼런스 값과 비교해서요, CCTV의 영상 정보와 라이다 스캔 정보를 융합한 view를 생성할 수가 있고요. 그 view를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위험 요인을 분석해서 위험 요인이 발생했을 때 또 그 view에서 위험 요인이 어디서 얼마 정도 발생했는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가시화해주는 프로세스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컴퓨터 비전 기반의 건설안전 혁신 기술이 최근에는 현장에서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요, 가상 공간에서 버추얼 리얼리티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가상 공간 안전 융합 기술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 앞에 앉아서 건설안전관리자가 이 디지털 융합 맵을 확인할 수 있으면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최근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고 계시는 챗GPT 기술을 이 건설 현장 안전관리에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 디지털 융합 맵과 챗GPT를 연동하게 되면은 건설 현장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매뉴얼들을 이 영상 정보와 실시간으로 소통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 지켜야 할 작업 매뉴얼은 문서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취득하는 영상 정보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와 문서 정보를 서로 소통하게 할 수 있는 것이 GPT 기술인데요. 일명 multimodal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기술과 텍스트 마이닝 기술을 같이 연동함으로써 multimodal 모델 융합을 가지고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시간 바뀌는 작업자의 위치와 구조물 정보들, 그리고 중차량의 정보들을 이미지로 얻어서요, 과연 작업자, 중차량, 실시간 시공되어지는 구조물에 대한 작업 매뉴얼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를 이미지와 매뉴얼 소통을 통한 이 multimodal 인공지능 융합 기술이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아파트, 그리고 매일 지나다니는 교량, 터널, 시공 과정부터 접목이 된 디지털 세계로 여러분들을 안내하고 싶습니다.
이러한 분야에 여러분들의 관심이 매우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분야를 연구하고 공부하고 미래의 건설 기술자로 건설회사에서 취업을 해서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된다면 시공 과정부터 안전이 확보된 구조물들을 저희가 시공할 수가 있고요. 그러한 시공된 구조물을 국민들한테 제공함으로써 다시는 사고로 인한 소중한 생명을 잃지 않는 안전이 확보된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디지털 건설 안전 혁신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러한 혁신 기술에 관심 있는 많은 학생들과 연구자분들께서 성균관대학교의 스마트 건설 IT 연구실에 오셔서 함께 공부할 수 있고 함께 연구할 수 있으면 매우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